아, 이거 앞에 이거 해줘야 돼. 짜장면 시키신 분?
와, 뭐야? 퀄리티 뭐야?
어, 뭐야?
와, 퀄리티 뭐냐?
어, 그림이야?
세상아 모두 길을 비켜라.
우와.
답답한 도시 속의 길거리를 날아올라.
어, 귀여워.
쓰리디인가?
남들이 뭐다 해도 상관없잖아.
와, 퀄 뭐야? 와, 애니고티야?
붙어진 어깨 별로 나
와, 와.
대박이다.
맞지 않잖아.
안던 대유.
하지만
게일, 안견 게일.
어, 뭐야?
퀄 뭐야? 카툰 렌더링이에요?
하고 답답하고 속상하지만
이게?
우와.
그런다고 멈출 내가
뭐야?
레전드.
아니야.
대박.
지금 벽을
퀄리티 미쳤다.
아니, 현암에서도 이거 완전 고퀄인데?
넘어서 고민 따위 싹 다 버려.
아니, shader 실화야?
답이 안 나오잖아. 어떡해
권민님, 내가 잘할게.
와!
나는 와.
내가 앞으로 잘할게. 우리 친하게 지내자.
다 버려.
와, 진짜 부드럽다.
같은 나야.
오.
와, 뭐야?
와우. 몰라 날 막지 마.
어머! 아니, 노래도 너무 좋거든? 영상이 너무 미쳤어.
오!
우후! 김, 김치 컬로이드로.
어, 연출도 좋아. 어머, 이거 감독 누구야?
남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는데 근데 이렇게 혼자 흔들려
어, 어떡해!
와,
무너져 가면 어떡해.
권민님? 권민님 진짜 능력자다.
하지만 오늘은
와, 어, 귀여워.
귀여워.
같이 혼자 쓰러지지는 않을 거야.
와, 너무 귀여워. 헐!
거친 미래에 흔들리지 않게 지금 볼륨을 높여
노래 좋아.
와, 진짜 잘했다.
다시 달려가볼까.
어떡해.
고민 따위 싹 다 버려.
와. 아!
답이 안 나오잖아.
뭐야? 아니, 아니.
그냥 개 두들겨 맞아.
와, 퀄리티 미쳤다.
맨날
우와. 와, 어, 약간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스타일이구나.
몰라 날 막지 마. 아, 너무 귀엽다.
와.
진짜. 어, 이거 진짜 잘했다.
뭐야, 이거?
이 세상의 주인공은 아마 우리들이 아닐지도
연출 대박이다.
와. 박쥐 아니에요?
몰라.
어,
하지만 내
어,
천재불쌍하다고.
인생의 주연은 나야.
가사도 너무 좋아. 맞아.
거센 이 바람 속에 불꽃을 태운 내가 될 수 있게 청춘의 닻을 올려라.
박쥐처럼 생겼어.
오!
와!
뭐야?
와!
와.
뭐야?
와.
와, 뭐야?
와.
와, 보컬 뭐야?
와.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권민데? 목소리도 너무 좋고?
어, 너무 좋아.
와!
와!
헐, 만두 개 잘생겼다.
와, 진짜 잘 부른다.
미쳤다.
와!
권민님이에요?
아, 너무 내 스타일 보컬이야.
와, 레전드.
권민님, 미쳤어요?
미쳤어요. 뭐야?
와.
와, 아니, 인원이 적은데?
미쳤어?
어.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와꾸님.
아니, 이렇게 내 취향
야.
아니, 이거
아, 나
저격인
어, 잠깐만.
미친냐고. 이렇게 감상평을 말할 수가 없어.
소수 인원으로 그냥.
범인이 김치 만두니 도대체 뭐야?
너무 잘해가지고.
아, 진짜 툴라님 진짜 많이 미쳤냐고요?
헐, 와, 미쳤다.
진짜 싸다! 진짜 개 미친 싸다! 진짜 와, 완전 장난 아니. 와, 어떻게 이렇게. 야, 이건 진짜 레전드.
뭐야? 아, 툴라님이야? 어, 아, 됐냐고. 아, 그래요? 머쓱? 그렇구나. 잠깐만요. 툴라님이요? 툴, 툴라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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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툴라님이요? 그, 그 투니버스, 투니버스 오프닝. 헐! 아, 내가 아바타에 내가 정신이 쏠라, 쏠려가지고, 와, 진짜 목소리 어떻게 이렇게 청량하시지? 미쳤다.